시바모 TV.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바몬입니다. 여러분, 핑거 스냅 하면 생각나는 게 뭔가요? 어벤져스의 최종 보스 타노스의 핑거 스냅이 생각나죠? 오늘은 인피니티 건틀렛에 박혀있는 인피니티 스톤 느낌이 나는 사탕을 만들어 볼 거예요. 바로 코하쿠토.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바모.
2,000 years later.
이번에는 이렇게 인피니티스톤 느낌이 나는 코하쿠토를 만들어 봤는데요. 맛은 솔직히 말하면 맛이 없어요. 그냥 설탕 덩어리를 먹는 느낌이에요. 이게 재료 자체가 설탕하고 한참밖에 들어가 있지 않아서 그냥 1차원적인 그 단맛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